안녕하세요. 카카오토의 허프로입니다. 이 허프로가 이 피피엘 광고를 전부 무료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른 게 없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 바이러스 전염병 사태 때문에 상당히 많이 이 자영업자들이 힘듭니다. 그래서 허프로가 뭐 도와줄 건 없는가 해서 피피엘 광고를 무료로 이 실어드릴 것을 제가 약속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뭐 무료가 아니라면 돈을 받는다면 이 피피엘 관계자는 저를 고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요즘 아시겠지만 이 유튜버들이 뒷광고 문제로 많은 말썽이 이 되고 있습니다. 또한 이 피피엘 광고를 이 실치 못해 가지고 현재 막 안달이 나 있습니다. 이 피피엘 광고는 편당 이 수백만 원에서 뭐 한 일, 이천만 원까지 이 호가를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허프로는 무료로 하겠습니다. 사실상 중소기업체의 이 물건들이 상당히 좋은 게 많습니다. 하지만 너무나 큰 그 광고료를 지불해야 되기 때문에 이 빛을 보지 못하는 이 상품들이 너무도 많습니다. 그래서 여기 지금 앞에 나가시는 메일 보이시죠? 이쪽 메일로 이 상품을 보내주시고 허프로가 뭐 전문가가 아니라서 대략 제가 어느 정도 검증을 하고 한 이후에 제가 이 피피엘을 실어 드릴 것이며, 무료이지만 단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. 뭐냐면 뭐 쿠팡이라든지 십일 번가 이런 데서는 한 개의 물건을 팔면 이십오 퍼센트의 수수료를 띄어갑니다. 거기다 노출되는 광고료를 또 내야 되고 막 이중 삼중으로 냅니다. 무료로 실어드린 대신에 카카오토 이 시청자분들한테는 조금 이십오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조금 좀 싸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또한 물건을 협찬을 해주신다면 이 허프로가 이 시청자분들에게 무료로 전부 나눠드릴 겁니다. 또한 대기업의 피피엘 광고는 돈을 다 받겠습니다. 그 돈을 받은 것은 제가 투명하게 들어온 통장 내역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다 보여드리고 그 금액을 전부 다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상품으로 해서 전부 다 그 금액으로 중소기업 제품 상품을 구매를 해서 제가 시청자 여러분들께 이벤트를 해서 전부 다 무료로 나누어 드리겠습니다. 택배비 또 허프로가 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상품은 어떤 거면 좋냐면 뭐 자동차 관련 뭐 타이어, 휠, 유리막 코팅집, 뭐 자동차 썬팅집, 아 자동차 썬팅집 하니까 이제 생각이 나네요. 제가 지금 경력이 이십육 년 됐지만 예전에 자동차 썬팅집, 야, 그 돈을 못 줘갖고 도망 다니기도 하고 했는데 참 그런 예전 생각이 좀 납니다. 그래서 어떤 좋은 물건이면 무조건 피피엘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중소기업 사장님들 힘내십시오. 허프로가 힘 닿는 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한 우수 상품에 대해서는 이 허프로가 카카오토 허프로 카페를 통해서 이 무료로 또 광고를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분명히 약속드리지만 허프로 돈 십 원도 받지 않겠습니다. 제가 투명하게 하고, 그리고 이 사장님들이 협찬해주는 물건은 전부 이벤트를 통해서 전부 다 제가 이 시청자분들에게 이 나눠드릴게요. 이런 것이야말로 정말 이 상생의 길이 아닌가 싶습니다. 저는 공부도 잘 하지 못했던 놈입니다. 그저 자동차만 이십육 년 했기 때문에 그 물건에 대해서 뭐 제가 평가를 한다든지 뭐 이렇게 할 수는 없지만, 그래도 시청자분들이 한번 평가를 하시고 뭐 좋지 않은 물건에 대해서 얘기를 해 주신다면 제가 피피엘 광고를 전부 이 취소하고 카페에 올린 것도 전부 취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자동차 보험도 좋고 뭐 다 좋습니다. 아무거나 하시면 이 허프로가 이 다시 여기 앞에 메일 나가시죠. 카톡 주소하고 중소기업 사장님들 이번에 돌파구를 한번 찾으시고 이 무료 광고는 계속 이어갈 것입니다. 자, 시청자 여러분들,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 카카오토에서 소개하는 이 피피엘 광고 물건을 좀 싸게 판매를 할 테니 중소기업 이 사장님들을 도와주신다는 마음으로 좀 상품도 많이 구매해 주시고 또 평가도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시 한번 허프로가 말씀드리지만 단 돈 십 원을 받는다면 제가 영상을 모든 걸 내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중소기업 사장님들이 하나의 큰 돌파구가 이 되었으면 합니다. 자, 제가 모든 거 받는 거, 자, 시청자 여러분들 이벤트를 통해서 전부 다 무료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시청자 여러분, 그 다음에 우리 중소기업 사장님들 서로 힘을 내시고 서로 상생하는 길을 한번 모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카카오토의 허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